오늘은 좀 특이하게 증시토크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요즘 제가 증시토크에서 자주 이야기 드리는 예, 멘트가요. 단기적으로는 시장이 좀 불안불안하다라는 점을 이야기 드렸고, 그리고 어, 긴 관점에서 보면은 그래도 좋은 날이 올 것이다 라는 점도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왜 단기적인 관점에서 불안불안한 부분이 있느냐? 예, 그 이야기를 드릴 때, 어, 지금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일단 우리가 한 달 보름여 동안 봤던 시장을 되고봐 보게 되면요. 예, 그 기간 중에 반등한 폭이, 어우, 제법 큽니다. 예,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 십 퍼센트가 훨씬 넘죠. 어, 이 상승률 사월 구일 이후, 어, 최근까지의 어, 상승률 보게 되면, 어우, 십 퍼센트가 뭐야? 십오 퍼센트, 예, 십오 퍼센트가 넘어가는 상승률을 기록하기도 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예, 이 정도 되면은 시장 체력상, 어, 조금은 숨고르기를 해야 될 때가 되기도 했고, 그리고 이번 주에 여러 차례 이야기를 드린 것 같습니다. 미국의 장기금리, 예, 미국의 장기금리가, 어, 십 년물이 사 점 오 넘고, 그리고 삼십 년물도, 어, 오 퍼센트가 넘어가는 상황들이 지금 계속 반복, 반복, 반복되고 있어요. 뭐 오늘 정도 한 번 정도 이렇게 이탈해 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계속 사 점 오, 오 퍼센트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어, 이 금리는 지난 사월 초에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흔들렸던 그 시기 때 보았던 그 숫자이다 보니까 시장에, 어, 부담 요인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이러한 상황이다 보니까 제가 자주 이야기를 드릴 때, 어, 시장이 조금 불안불안하다라는 점을, 어, 이야기를 드려왔던 것입니다. 다만 지금 시장이 뭐 무너지면 뭐 옛날처럼 뭐 이천 위협당하고 뭐 이런 위기가 올 것이냐, 어, 그런 개념보다는요, 숨고르기가 조금 격하게, 격하게 진행이 될 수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그게 어느 시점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뭐 다음 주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 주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시간을 보내면서 저 자리에서 주식시장이 맴맴맴 돌다가 뭐 여름 다 돼서 한 번 정도 꿀렁 할 수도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저 이후에 시장이 끝없이 하락하느냐? 그것은 아니라고 봐요. 왜냐? 아무리 못해도 마지노선이 형성이 됐기 때문이죠. 사월 구일에 예, 주식시장, 뭐 전세계 시장이 휘청일 때 트럼프 대통령이 요 시점에서는 어, 더 이상 떨어지면 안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브레이크를 걸지 않았습니까? 상호관세 구십 일 연기라는 커, 카드를 꺼냈을 때 그 지점이 뭐 전 세계 입장에서 보면 중요한 마지노선이 된 것이죠. 우리나라 종합주가지수 같은 경우 이천삼백 포인트대가 예, 중요한 마지노선이 될 것으로 보여, 보여지고요. 그리고, 어, 미국 같은 경우 지금 화면상에 제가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띄웠는데, 예, 오천선 부근, 예, 요 부분에서 예, 중요한 마지노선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시장을 보실 때요, 중요한 포인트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하나는 어, 뭐 이제 정치적인 이벤트가 끝나야 되겠지만 상법 개정, 요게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 요거는 향후에 만약에 진짜 상법 개정이 진행이 된다면 시장의 중요한 모멘텀이 될 가능성이 커요. 이건 시장의 문제가 아니고 개별 종목 단위, 그리고 개별 종목 단위가 문제가 아니고, 어, 전 종목이 대상이 될 것입니다. 어떤 이슈가 발생하게 되느냐, 상법 개정이 향후에 진행이 되게 되면요, 어, 이제, 어, 여러 가지 이슈들이 벌어지게 될 겁니다. 어, 지배구조 개선을 요구하는 펀드들, 뭐 미국계 헤지펀드, 뭐 우리나라의 펀드들 등등 여러 펀드들이 상장사에 압박을 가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펀드 운용역들은 stewardship code라고 해서 운용역으로서 투자자들을 위해서 최대한 노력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룰이 있는데, 그것을 그 이전보다 더 강하게 요구할 가능, 실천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상장사에게 상법 개정이 정말 진행이 됐다 그러면 상장사에게 야, 너 이거 이러면 안 되잖아. 어? 예전에는 봐줬는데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이러한 상황들이 개별 종목 단위에서 벌어지게 될 것이고, 그 개별 종목 단위에서 벌어지는 게 예, 경영권 간섭으로 비추어질 수도 있고요. 경영권 간섭으로 비추어지면 이게 어떤 이슈로 전이되겠습니까? 경영권 분쟁으로 전이가 되면 주가가 갑자기 급부상하는 일들이 뭐 지금은 전혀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나중에 정말 이런 일들이 예, 벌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일이 많이 벌어졌던 게 이천 년대 초중반이에요. 요때 당시 미국의, 어, 헤지펀드들, 뭐 헤지펀드 하니까 나쁜 이미지가 있는데, 예, 헤지펀드들은 결국은 그냥 자기들 이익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게 되죠. 근데, 어, 그 어느 틈을 노렸느냐, 걔네들이. 예, 경영권 간섭을 하게 되는데, 시장에서 저평가된 종목들, 그리고 지배구조가 너무 투명하지 못해서 건들면 약점이 되는 기업들, 예, 그런 회사들을 많이 건드렸거든요. 그래서 그때 당시 보게 되면 뭐 소버린도 있고, 예, 어, 제 기억에 떠오르는 헤지펀드들 쭉 나열해 보겠습니다. 바우포스트, 예, 그때 당시 바우포스트 같은 경우 제 기억에 제약사들 지분을 많이 매집해서, 예, 뭐, 예, 경영권까지는 아니지만 뭔가 입김을 후 불었던 기억이 나기도 합니다. 뭐, 그 다음에 뭐, 조지 소로스도, 어이구, 빨간 글씨로 쓰면 안 되겠네. <laughs> 이분도 우리나라의 모 증권사, 어, 어, 매수한 다음에 배당을 그냥 엄청나게 받아가셨던 그런 일도 있었죠. 근데 이게 이천십 년대 넘어가고 그러면서, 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좀 보기 드문 현상이 됐어요. 예. 그런데 향후에 정말 상법 개정이 되고 그러면, 어, 우리나라 증시에 이십여 년 전에 봤던 그러한 현상들이 다시 리바이벌 될 가능성이 커진다. 그래서 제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시장은 긍정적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다만 문제는 이제 단중기입니다. 예, 단기 내지 중기. 요 기간 동안에 우리가 생존을 해야지. 아이고, 너무 자주 이야기 드리, 드리는 단어죠. 생존을 해야지. 미래에 중장기적으로 좋은 장이 왔을 때 이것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잖아요. 예. 그 시간을 잘 이겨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안전자산 일정 부분 보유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저의 투자자문 고객분들께는 어, 저의 자산 배분 전략을 토대로 한 이론 현금 비중을 제시해드리고 그 이론 현금을 꼭 지켜주십사라고 강조를 드립니다. 그 비율은 이제 자문 고객분들께, 어, 별도로 안내를 해드리는 것인데, 어, 고객분들이 잘 따라와 주고 계셔가지고 그나마 마음에 어, 저도 위안을 얻습니다. 예, 구체적인 수치는 언급을 드리지 못하겠습니다만, 어, 우리 애청자님들께 살짝 이야기 드린 거 있죠. 적어도 한 십 퍼센트 정도만이라도, 예, 십 퍼센트 정도만이라도, 요게 큰 수치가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십 퍼센트는 예, 우리가 치명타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치명타를 예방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시장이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이천삼백까지 혹시나 뭐 또 무너진다 한다면요. 저기까지 몇 퍼센트 빠지는 겁니까? 지금 시점부터 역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대략적으로 이천삼백 부근까지 가면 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어, 넘어가는 것 같아요. 자, 마이너스 십 퍼센트다. 예, 마이너스 십 퍼센트다. 그러면 일단 저 정도는 우리가 감내할 수 있긴 합니다만, 아, 근데 투자자에 따라서는 아우, 힘드실 수 있잖아요. 그런데, 예, 십 퍼센트 안전자산이다. 그러면, 예, 구십 퍼센트 정도만 하락률이 반영이 될 것이고, 그러면 요게 두 자릿수의 하락률이 아니고, 예, 어떤 효과가 발현되느냐? 마이너스 구 점 몇 퍼센트. 예. 그러니까 한 자릿수 하락률 정도로 그치게 돼요. 한 자릿수 하락률만 되더라도 투자 심리가 매우 안정됩니다. 요 효과는, 어, 낙폭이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더 의미 있는, 어, 효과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어, 지금 제가 차트를 확 넓혔는데, 만약에, 어, 이천이십사 년 유월 요, 요 고점 때부터 해서 이천삼백 수준까지 하락했다 그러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거예요. 와, 요, 그때 당시 여러분들 어떻게 견디셨습니까? 견뎌냈다. 그게 생존인 것입니다. 예, 요런 하락이 왔을 때 십 퍼센트만이라도 안전자산이 있다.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예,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라는 치명타를 입기 전에, 예, 십 퍼센트 띠띠 하면 마이너스 한 십팔 퍼센트 정도로 줄어들게 됩니다. 예, 이십 퍼센트대의 하락률이 십 퍼센트대의 하락률로 다자, 단위 자체, 예, 앞자리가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이러면 우리가 견딜 수 있어요. 그리고, 예, 견뎌내고 이겨내고 하면 어떻게 되느냐? 중장기적인 흐름에서 긍정적인 시장 현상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제도적 개선과 함께, 그리고 시장에서 지금 보게 되면 말도 안 되는 종목 많아요. 퍼가 한 이 배에서 오 배, 피비알 어우, 뭐 영 점 일에서 영 점 오 배, 뭐 이런 종목들이 막 뜨글뜨글합니다. 배당 수익률, 아, 이건 말도 할 수, 어마어마해요. 뭐 은행 갈 필요도 없어. 예금 가입할 필요도 없을 정도로 정말 많아요. 이러한 종목들이 올라가질 못해요. 왜? 지배구조가 투명하지 못하다 보니까 올라갈 명분이 너무 약하기 때문이죠. 그게 바뀐다면, 예, 여러분들 시장은 지금 지수 뭐 이천오백, 이천육백 요게 문제가 아닙니다. 예, 새로운 숫자들을 연달아서 볼 가능성이 커요. 자, 그 관련한 부분은요, 차후에 제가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증시 토크는 사실 제가 너무 힘들어서 오늘, 예, 좀, 어, 몸이 피곤해. 예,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예, 이해해 주시기 바라면서, 예, 우리가 뭘 봐야 되느냐, 긴 관점에서 봐야 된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와 함께 여러분들, 어, 제 머리 위에 항상 그 뭐 돌아다니고 있죠? 미르앤리 투자자문, 투자자문 서비스. 예, 함께하고자 하신 분들은요, 어, 전화 주시거나 혹은 댓글 최상단에, 예, 참가 신청 링크 있거든요. 혹은, 어, 요쪽으로 보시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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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 되나? 어, 요쪽으로 보시면, 예, 카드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예, 참여하실 수 있는 그런 폼 링크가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주말 편히 보내시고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